자, 복습해보자. 이거는요, 힌트가 이거예요. 여기 x세제곱, y세제곱이 보이잖아. 여기도 x세제곱, y세제곱이 보이잖아. 그러니까 우리 이거 한번 생각해봐요. 마이너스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 이걸 한번 보라고. 응? 근데 이거 있을 때 우리 인수분해 어떻게 했어요? 하나 그대로 내려오죠. 이렇게 그대로 내려와. 그리고 이제 두 개씩 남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근데 가운데는 얘네들이 곱하긴 곱하는데 요 마이너스의 부호를 바꿔요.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요. 그죠? 생각나죠? 근데 얘네는 앞에 이게 붙어 있잖아. 그러니까 이 숫자까지도 전체의 세제곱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4x의 세제곱으로 생각하십니다. 이렇게. 그러면 4를 3번 곱하면 63 맞잖아요. 이거는 3y를 3번 곱하면 되죠. 그러면 27이 되죠. 그죠? 그래서 요거 그대로 한번 띄어내면 요거죠. 이거 제곱하면 16. 이거 제곱하면 9y제곱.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이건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리고 둘이 곱해요. 12xy 이렇게 되는 거예요. 쉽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럼 이제 거꾸로 이렇게 있다고 쳐봐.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봐. 세제곱, 세제곱이니까 혹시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얘는 누구의 세제곱이야? 2x의 세제곱이야. 그리고 여기는 누구의 세제곱이야? 뭐 마이너스 y도 상관없고요. 플러스 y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생각할래? 마이너스 y의 세제곱. 이게 좀 더 쉽니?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 이거 이렇게 해서 그대로 한번 띄어내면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여기 세제곱을 만들면 안 되지. 쏘리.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얘네만, 이건 여기 있고, 이건 여기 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여기 가운데 것도 있잖아. 얘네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인수분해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인수분해 한단 말이야. 가운데 항이 두 개 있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 앞에 건 2x의 세제곱이고, 뒤에는 마이너스 y의 세제곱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 한번 전개를 해보세요. 이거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원래는 이거 생각할 수 있죠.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 하면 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y 3xy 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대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거 세제곱하면 여기 나와요. 그 다음에 요거 해봐요. 마이너스 3 이거 제곱하면 4x제곱. 그리고 이거 뒤에 거 쓰면 y죠. Y. 여기 앞에 거 뒤에 거야. 마이너스 붙었을 때 여기 다 부호가 따라오는 거니까, 그죠? 이렇게 되는 거니까 뒤에 거만 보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플러스 3xy 제곱이죠. 요거 쓰면 2x. 이거 제곱하면 y제곱. 그러니까 6xy 제곱 나오잖아요. 뒤에 거 하면 마이너스 y 세제곱. 그죠? 이렇게. 잘 안 되면 좀 더 같이 하자고 하세요. 그러면 머릿속에 더 잘 들어갈 수 있으니까.